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h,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 오늘은 입에다가 음식을 가득 넣고 말을 하다 이런 표현을 살펴볼 거예요. 참고로 스페인어권 국가에서도 이런 거는 약간 좀 어, 나쁜 습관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곤 하는데, 자, 기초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말하다는 hablar 동사일 거고 입에 음식이 가득 찬 채로 요거 어떻게 표현하는지 볼게요. Con la boca llena. 한 번 더. Con la boca llena. 여러분들이 읽어볼까요? Boca가 입이죠. 그리고 lleno, llena라는 형용사는 가득 찬이라는 뜻입니다. 사실상 여기서 음식이란 단어를 말하지 않아도요. 그냥 boca llena라고 표현하시면 된대요. 자, 이거를 hablar 뒤에다가 붙였으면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는지 예문으로 살펴볼게요. 자, odio a la gente que habla con la boca llena. 조금 더 천천히. Odio a la gente que habla con la boca llena. 여러분들이 읽어볼게요. 참고로 여기서 odio는요, odiar라는 동사죠. 싫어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나는 싫어. 뭐가? A la gente. 사람들이 싫어. 어떤 사람들? Que habla con la boca llena. 입에 음식을 가득 넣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싫어. 이런 뜻이에요. 자, 꼭 이렇게 hablar 동사가 아니어도요. 뭐 두 번째 예문 같은 경우는 어, hoy he visto una ardilla con la boca llena. 한 번 더. Hoy he visto una ardilla con la boca llena. 여러분들이 먼저 읽어볼게요. 이 두 번째 문장에는 hablar 동사는 없죠. 대신에 hoy he visto, 나 오늘 봤어. 뭐를요? Una ardilla. Ardilla가 여러분 다람쥐 뭐 이런 동물이에요. 어, 어떤 어떤 다람쥐를 봤냐면 입이 이렇게 가득 차 있는 그런 다람쥐를 봤다. 그냥 이렇게 입이 불룩불룩 튀어나와 있는 그런 거를 어, 표현할 때에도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표현 hablar con la boca llena 잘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날게요. Nos vemos. Chao, chao.